네, 안녕하십니까. 러너임바입니다. 저는 매달 700km에 가까운 거리를 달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고 있는 러너입니다. 제가 10월달 월말 결산에서 간신히 700km, 710km, 대략 720km 정도를 달려서 다행히도 700km 가까이 달리고 있는 러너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요, 이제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질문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 러닝 두렵지 않으신가요? 저는 월 700km를 뛰는 지금도 매년 겨울 시즌 아침 새벽 4시에 알람이 울리면 이불 속에서 누구나 그렇듯 똑같이 생각합니다. 오늘 꼭 해야 하나? 하루 쉰다고 큰일 날까? 두려운 거는 사실 그 추위 그 자체가 아닙니다. 이 추위 속에서 억지로 뛰다가 혹여라도 부상당할까, 혹은 땀 흘리고 그 땀이 바로 식어버려서 감기에 걸리진 않을까. 봄과 가을에 공들여 만든 내 기록이 겨울 동안 다시 초기화되고 리셋될까봐 두려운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 지금 제 얘기를 듣고 공감을 하셨다면 제가 지금부터 얘기 드리는 내용은 두려움을 설렘으로, 그리고 불안을 확신으로 바꿀 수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우리의 목표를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우리의 대부분의 타겟 대회는 2026년 3월 초에 열리는 동아 마라톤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회 공식 안내에도 이제 나왔는데요. 접수도 이미 끝났고요. 이 날짜를 기준으로 역산을 해보면 12월 초가 100일도 채 남지 않은 시기가 됩니다. 물론 내가 대구 마라톤을 메인 훈련으로 하고 있다면, 메인 대회로 하고 있다면 그 시기는 훨씬 더 빠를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곧 새로운 100일 프로젝트도 다시 시작하게 될 텐데요. 이번 프로젝트는 제가 지난번에 안내해 드렸던 대로 서브 4 주자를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물론 아마 이번에는 제가 pacer로 같이 참석할 순 없겠지만 그래도 그 전에 저번과 동일하게 오프라인으로 한 번 더 모이고, 그리고 온라인으로도 다양한 이벤트를 최대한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올 겨울에 훈련에 감이 잡히지 않는 분들에게 제가 드릴 수 있는 보편적인 가이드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겨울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겨울은 기록이 아니라 리듬을 유지하라는 말. 저는 이 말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다만 이 말이 그 자체가 되게 추상적으로 들릴 수 있는데요. 리듬? 무슨 리듬을 유지하라는 거지? 그래서 저는 리듬을 숫자로 한번 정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간 거리는 여러분들의 대회 시즌 대비해서, 그러니까 가을 시즌 준비했던 그때 대비해서 70에서 80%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내가 시즌 중에 100km를 주간으로 달렸다면 겨울에는 주간 70에서 80 정도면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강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페이스 얘기인데요. 평소 레이스 페이스 대비해서 60에서 70% 정도의 체감 강도로 둡니다. 체감만으로는 조금 애매할 수 있으니까 제가 속도로 얘기를 드리자면요. 여러분들의 마라톤 대회 페이스가 5분 페이스라고 한다면은 겨울에 조깅은 6분 45초, 아무리 빨라도 6분보다 빠르면 안 되는 걸 얘기합니다. 사실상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조깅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조금 더 느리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세 번째로 심박에 대한 숫자입니다. 당연히 존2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대부분의 러너에게 자신의 최대 심박의 65에서 75% 구간이라고 하는데요. 이 10% 차이가 사실 어마어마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182 최대 심박이면 10% 차이라고 하면은 18 정도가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숫자로 뚜렷하게 얘기 드리자면요. 180인 최대 심박이 180인 주자 같은 경우에는 117에서 135 정도가 될 겁니다. 아마도 대회를 나가셨거나 경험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별로 문제없이 설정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내가 그런 경험이 없다 라고 하면은 제가 러프하게 드리자면은 140을 넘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게 제가 생각하는 러프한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140 넘어도 나는 하나도 안 힘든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회 때 나가서 한번 자기 평균 심박을 체크해보고 그래도 괜찮다면 그때서야 약간 조금 더 높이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대회 심박이 높기 때문에 계산해 보면은 한 146, 7 이 정도까지가 존2 설정이 저는 나옵니다. 왜냐하면요, 2시간 반 동안 저는 180에 가까운 심박수를 유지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느낌은요, 이 당시의 느낌은 숨은 약간 차지만 옆 사람이랑 대화가 가능한 정도. 이게 바로 겨울 페이스입니다. 물론 대화를 할 수 없겠죠. 너무 추우니까요.
자, 여기서 자주 듣는 반론이 있는데요. 바로 서브 4를 목표로 하면은 5분 40초로 오래 뛰어야 되는데 6분 30초, 7분 페이스가 조깅이 훈련이 되나요? 이게 진짜 훈련이거든요. 겨울에 존2는 느리게만 뛰는 시간이 아니라 그게 진짜 훈련이면서 에너지 공장을 짓는 시간입니다. 쉽게 말해서 봄 레이스 잔치를 치르기 전에 이 기반이 넓어야 42.195 내내 연료 기관이 멈추지 않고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인터벌로만 달린다면 당분을 쉽게 쓰는 방법에서는 익히게 되지만 존2로 길게 달리면 지방 대사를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겨울에 체중과 컨디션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 숨 터지기가 아니라 지방을 쓰는 리듬을 만들어 주는 게 바로 존2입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겨울의 목표는 속도계를 올리는 게 아니라 내 몸의 에너지 시스템을 존2를 통해서 바꿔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얘기 드린 게 본론이 아닙니다. 첫 겨울을 맞는 여러분들을 위한 체크리스트입니다. 훈련을 포기하게 만드는 여러분들의 변명을 사전에 봉쇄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복장입니다. 겨울 초보자의 실수 거의 대부분 너무 따뜻하게 입고 패딩을 입고 나간다는 것입니다. 영하라고 패딩을 입고 나가면은 10분만 지나도 패딩이 다 땀에 젖어버리게 됩니다. 그 땀이 바람을 만나면 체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겨울 러닝의 최대 적은 추위가 아니라 땀이 식는 것입니다. 현관문을 열었을 때 살짝 춥네? 라는 것이 바로 정답입니다. 10분 정도만 뛰어줘도 그 기온이 적당해집니다. 물론 나가자마자 추워, 이 정도면 안 됩니다. 아침 0도 기준으로 추천을 드리자면요. 상의는 저 같은 경우에는 반팔, 그 위에 미드 레이어 얇은 거, 그 다음에 바람막이 요 정도, 그 다음에 하의는 롱타이즈 한 겹 혹은 반바지에다, 그 속옷에다가 그 다음에 타이즈나 혹은 바지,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비니와 장갑은 무조건 껴야 됩니다. 왜냐하면 체온 조절을, 체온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줄 수 있는 필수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겨울철 러닝을 위한 생존 체크리스트 두 번째, 체온 관리입니다. 실외로 나가기 전에 실내에서 미리 5분 정도 가벼운 러닝이나 제자리 러닝이나 가벼운 stride로 체온을 끌어올리는 게 중요합니다. 차가운 근육은 딱딱한 유리처럼 아주 취약합니다. 근데 몸이 제대로 안 풀렸는데 바로 강한 훈련을 해버리면은 부상이 정말 쉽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 운동 5분 혹은 가벼운 제자리 뛰기 혹은 가벼운 조깅 10분, 이 정도는 부상을 막을 수 있는 보험료라고 생각하고 아끼시면 안 됩니다. 세 번째, 노면과 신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늘이 지는 코너 혹은 다리 아래, 그 다음에 강변 자전거 도로에는 블랙 아이스가 정말 많습니다. 신발은 겨울에는 카본화보다 무조건 접지가 좋은 데일리 트레이너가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고성능 폼은 저온에서 심각하게 단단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쿠션과 접지가 상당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너무 추운 날에는 레이싱화보다는 따뜻한 조깅화, 통풍이 안 되던 그 친구들 있죠? 딱 머릿속에 떠오르시는 그분들을 소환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 회복 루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겨울에는 체온 유지에도 에너지를 많이 쓰기 때문에 피로가 더 쉽게 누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러닝 후에도 스트레칭 플러스 따뜻한 수분의 보충, 그리고 7시간 이상의 충분한 수면을 기본값으로 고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그 추운 날에 오래 뛰고 나면은 머리가 띵하거나 뭔가 기력이 쇠한다는 느낌이 들 때가 많습니다. 더 조심해야 됩니다. 겨울은 의지가 중요하긴 하지만 결국은 습관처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오늘의 핵심으로 들어갑니다. 겨울 훈련의 본질은 싸움이 아니라 세팅값을 어떻게 두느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의지만으로 이것들을 이기려고 합니다. 그치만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그렇고 의지로만은 한계가 있습니다. 멘탈이라고 하는 거는 아침에 깨어났을 때 유한한 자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흔히 얘기하는 멘탈을 써서 대회를 뛰거나 혹은 멘탈을 써서 무언가를 하는 거는 한두 번은 가능하지만 지속하기란 어렵습니다. 우리는 근데 이런 멘탈, 정신력을 쓸데없는 곳에 먼저 써버립니다. 알람 끄고 5분 더 잘까? 혹은 바로 일어날까라는 고민에 쓰고요. 옷장 앞에서 무엇을 입을지 고민하면서 또 쓰고요. 현관에서 장갑과 비니 찾으면서 또 쓰고요. 그 다음에 뛰러 나가기 전에 허둥지둥 하면서 나가기 싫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면 훈련은 작심삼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결법은 모두가 다 알고 있지만 아주 간단합니다. 의지력이 필요 없도록 전날 밤 다 세팅을 해두고 자는 것입니다. 저는 잠들기 전에 러닝복, 양말, 그리고 시계, 그 다음에 기온을 확인해서 내가 다음날 뛸 것들을 미리 세팅해둡니다. 물론 영하 10도 이하라면은 트레드밀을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저처럼 520 러너 등과 같이 밑밥을 깔 수 없는, 내가 나갈 수밖에 없게끔 약속을 미리 잡아둡니다. 이렇게 세팅을 하게 되면은 아침에 뛸까 말까 고민할 여지가 상당히 줄어듭니다. 그냥 준비된 옷을 입고 그 다음에 그저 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일주일의 훈련을 미리 계획해 둔다면은 가야 할 길이 자동으로 정렬이 됩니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 매일 루틴의 정량 가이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주간 거리는 70에서 80, 조깅 페이스는 대회 페이스가 5분 페이스라면은 6분 45초에서 6분 페이스, 심박은 max 심박이 180이라면은 135 정도까지만, 그리고 아무리 높아도 140은 되도록이면 넘지 않는 것, 그리고 주 1회 템포런, 주 1회 롱런, 그리고 주 1회 언덕 인터벌, 이렇게 세 가지만 챙겨주시면은 기초 체력, 지구력, 페이스 감각 이 세 축을 모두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물론 달리기가 익숙하지 않으시다면 이 중에 하나라도 중점을 가지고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026년 3월 동아마라톤 광화문 앞에서 스타트를 끊을 때 크게 두 부류의 러너가 있을 것입니다. 겨울에 너무 쉬었기 때문에 좀 더 뛸 걸 하고 불안해하는 사람, 그리고 춥고 힘들었지만 잘 준비했다고 여기까지 와서 자신의 몸을 믿는 사람. 추위는 모두에게 오지만 찬란한 봄은 준비한 사람에게만 옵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거창한 각오가 아니라 사소한 세팅에서 시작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겨울 추위와 싸우지 마시고 환경을 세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2월 초부터 D-100일 우리는 다시 출발선에 서서 저와 함께 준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와 관련해서도 추가 사항이 있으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러너임바였습니다.